제일 먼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바로 약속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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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지키신다는 겁니다. 이 상담 약속을 어기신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타인과의 약속에 굉장히 엄격합니다. 두 번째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주로 금융상품을 추천하거나 뭐 주식 채권 가입을 추천하거나 합니다. 보통 사람들이 다 그렇죠. 예상 수익률이 얼마냐, 어떤 장점이 있냐에 포커스를 맞춰서 긍정적인 사고를 많이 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성공하신 분들 대놓고 이렇게 여쭤보십니다. 그런데 이 상품의 단점은 뭡니까? 이 상품의 리스크는 뭡니까? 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. 그 상품의 수익 구조를 최선을 다해서 제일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해하려고 합니다. 세 번째는요, 고객들하고 밥도 먹기도 하고 와인도 한잔 하기도 하고 합니다. 보통 이 성공하신 분들이 연세가 좀 많은 편입니다. 경력도 뭐 화려하십니다. 그러면 대부분 본인 이야기, 본인의 이 화려했던 과거 이야기 좋아하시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아닙니다. 압도적으로 미래에 관심이 많더라고요. 흥미진진하게 미래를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. 또 이분들은 어떻게 돈을 쓰나? 일단 소비성 지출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죠. 자산을 매입하는 거에는 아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또 세무적으로요, 분납이란 게 있습니다. 2개월 동안 세금을 나눠서 낼 수 있는 거거든요. 분납은 이자가 없어요. 일종의 무이자 할부인 거죠. 세금을 무이자 할부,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? 하지만 이분들은 그런 거 싫어합니다. 이것도 선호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내가 어차피 내야 될 돈이라면 한 번에 내는 거, 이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